안녕하세요. 자, 이름이 뭔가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남연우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요?
김이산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요?
변정훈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오늘 어디를 갈 예정이죠?
갯골생태공원을 갈 예정입니다.
네, 어떻게 가실 거예요?
자전거를 타고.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호환 던지주지. 자연. 나랑 밥 먹을래? 나랑 먹을래? 아 진짜 촬영 다 되고 있어. 너 나쁜 손 다 됐어 촬영.
야, 근데 우리도 노래 틀고 갈래?
아니 근데 BGM 넣어줄 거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이거 야, 근데 우리도 노래 틀고 갈래?
아 진짜 촬영 다 되고 있어. 너 나쁜 손 다 됐어 촬영. 아니 근데 BGM 넣어줄 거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이거.
저희가 드디어 갯골생태공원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에 도착하면 가봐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는 바로 흔들 전망대입니다. 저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얘 재밌다.
좀 이렇게 잡게 나 잡아줄게.
아이씨.
이거는 내 얼굴도 찍어.
네, 이렇게 오늘 갯골 생태공원에 와봤는데요. 오면서 많은 것들을 봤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촬영을 하면서 와서인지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아의 요리 교실입니다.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해피시에.
커피 원샷하기! 상자를 머리 위로 높이 들어서 한 입에 과자를
뭐야, 짱구가 초코비 먹는 노래잖아.
정열이 느껴져.
마음속에 외침 나도 해볼래. 커다란 자갈돌은 짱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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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맷돌.
초코비 원샷하기! 커피 원샷하기! 상자를 머리 위로 높이 들어서 한 입에 과자를
뭐야, 짱구가 초코비 먹는 노래잖아.
정열이 느껴져.
마음속에 외침 나도 해볼래. 커다란 자갈돌은 짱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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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맷돌.
초코비 원샷하기!
아 진짜. 아 끝이라고 미친. 아니 아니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